Kwasen 드디어 오픈합니다. 위치 정말 끝내줍니다. 메트로타운과 브렌트우드 차로 둘 다 오 분 거리, 넘버원 하이웨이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캐나다웨이와 윌링던 교차로에 지어지는 Kwasen 스튜디오 사십만 불, one bed 오십만 불대 초반부터 시작하는 총 이백육십칠 세대 이십일 개 층으로 구성되어진 첫 번째 빌딩이 베일을 벗습니다. 사월 십이일 토요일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로즈킴 부동산에서 최초로 고객 이벤트를 실시합니다. 꼭 오셔서 개발사에서 준비하는 깜짝 선물과 브런치를 즐기세요.